많이 받고 이상혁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본인 자칭 어, 서든계 페이커라고.
네, 그렇죠. 우리 얘기가 아니에요.
네, 본인 자칭.
예, 자칭 자칭.
네, 여기서 페이커라는 걸 검증하려면 지금 이거 일 대 삼 세이브 해줘야 돼요.
어, 그렇죠. 해주면 페이커죠.
역사적인 장면 되는 겁니다.
예,
네, 이상혁 되는 거예요. 진짜 이상혁.
예.
진짜 이름 뺏어 오는 거예요, 서든에서는.
야, 순한데 일 대 삼. 아, 아.
아, 이로써 짭이라는 거예요.
예, 자, 아직은 그를 언급하기엔 이르다.
아, 그렇죠. 그를 욕되게 하지 마라.
예, 예, 욕되게 하지 마라. 이 스포츠의 어떤 신성 같은 그런 존재 이름에 먹칠하지 말아라.
아, 그렇죠.
예.
아, 이거는 뭐 이 강민종 선수가 쇼스에서 다 막아줬기 때문에 지금 짭상혁 선수가 지금 이제 해줘야 돼요.
음, 네.
본인의 가치를 이제 여기서 올려야죠 또.
한번 해줘야 돼요.
네, 올릴 때가 됐어요.
<laughs> 저희가 언급을 많이 못 드려가지고.
맞습니다.
자, 있는 건 알고 있었고.
자, 메탁 뒤쪽. 와, all kill 아닌가?
아, 이거 지금 all kill!
All kill?
야, 어, 지금 보시면 이게 엄청난 오비였던 게 짜비커 선수가 정보를 주고 강민종의 all kill의 밥상에 야, 밥을 안 쳐줬네요.
와, 네, 네, 와, 강민종, 와, 대박입니다.
예.
지금 강민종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이 킬을 합해도 강민종의 킬이 안 돼요.
예.
지금 강민종의 단독 칠 킬.
야, 대박. 자, 쇼.
네, 나머지 선수들 이제 합해봐야 이제 육 킬 아닌가요?
예. 야, 이 팀에 이런 또 라이플이 한 명이 더 있다라는 거는 와.
그러니까요. 이런 수분 고수가 지금 채팅창에서도 저도 닉네임이 뭐냐, 강민종의 닉네임이 궁금하다.
예. 아, 나도 궁금해요.
네, 저도 궁금해. 저도.
예.
어, 대박입니다, 강민종. 그러니까 사실 마무리 이 킬은 어떻게 보면 좀 그 짭상혁이 좀 만들어준 건데 그 전에 삼 킬은 본인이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엄청난 거죠.
거기서 진짜 또 우리 그 짭상혁 선수가 잡았으면은 이게 초치는 건데 적당히 또 에임이 안 맞아주면서 뭔가 팀적으로 어울렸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또 뭐 희생하는 짭상혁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정보를 줬으니까. 예.
네, 그게 팀 게임이에요.
all kill 지분율 이십 퍼센트는 그래도 이상혁 선수에게 있다. 아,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아, 근데 사실 그 짭상혁도 지금 인지도 확 올라갔어요.
어. 맞습니다.
어, 본인의 플레이로 올라간 건 아닙니다만.
어. <laughs> 야, 이거 쉽지 않은데.
네, 와. 아니, 왜냐면 이거 저희가 얘기한 게 아니라 본인이 얘기한 거예요.
아니, 아니. 예, 그리고 아니 이 선수 대단한 게 그 꼴랑 이 킬 했거든요.
네.
근데 오히려 지금 팔 킬랑 거의 그 동급으로 <laughs> 언급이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방송을 알아요.
어. 그러니까 방송을 아는 선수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니, 본인이 직접 얘기한 거 서든계 페이커다.
어,
그래서 지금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어, 어 지금도 네, 이거 한번 보여줘야죠.
이거는, 이거는 짭상혁 해야 돼요. 예, 이게 에버 입장에서는 그거 아니고서는 어렵다는 거죠.
네, 저 A 설 때, 자, 강민종이 체력이 없어서 힘들고요. 자, 일단 flashbang으로, 아, 체력이 너무 어, 어 정말 순삭당했는데 이상혁은 언급을 하기도 전에, 네, 옵저버조차도 지금 와,
아, 이건 어려웠죠. 예, 저희가 못 잡았어요. 예. 어. 자, 이거 참이 보여줍니다.
이거 모릅니다.
저력.
어, 뭐 이건 사실 근데 뭐 시장 입구를 열고 B long 열고 어 이상혁 좋아, 이상혁 좋아요.
자, 자, 중요할 때 주가요.
이상혁 중요할 때 이상혁!
중요! 이상혁 더블 킬!
아 누가 짬이래?
아, 온상민이 그랬는데, 야, 중요할 때.
어, 어, 김지훈이 없, 김지훈 때문에 이상혁이 돋보이지 못했던 거예요.
아, 이제 내가 해야 된다.
네,
이거는 김지훈이 없는 이 시국에는 내가 해줘야 된다.
네,
지금 여기서 더블 킬이 되고 만약에 이 라운드가 마지막 라운드가 돼서 역전, 이 라운드를 여기서 끝을 내버리면 우리에게 이상혁은 짜부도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아, 아, 하지만 김지훈이 잘 돌았고요.
어, 또 난이도 있어요. 난이도 있어요. 저는 이럴 때 해줘야 돼요. 이상혁, 이상
이럴 때 이상혁, 이상혁, 아, 설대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이거 설치 설치는 되고 강민종이 진짜 에임이 오늘 좋았거든요.
근데 황키류가 지금 체력이 없어서 이거 모르거든요.
네.
어, 이거 몰라요? 몰라요?
자, 주인공 강민종인가요?
네. 아, 근데 이게 기다리면 사실 좀 힘들거든요. 기다리면 힘들어요. 빨리 한 명을 잡아내고 위치를 바꿔줘야 되는데. 자, 그래서 점프 되고 기다리면 좀 힘듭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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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일 층과 이 층을 동시에 들어왔거든요.
자, 오,
창으로 하나 들어왔고. 와!
야! 강민종!
강민종! 강민종이 마무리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진짜 이상혁은 묻히죠.
이상혁 붙였어요.
아, 아, 강민종
B long 두 명 잡고 뚫었는데, 아, 이상혁이 그래도 사실 잘했습니다.
잘했죠. 그 이상혁의 이 킬이 아니었으면, 예.
네. B 설때 B long, B long 입구 둘 아니었으면 사실 그거 아니었으면 사실 이거 마지막에 강민종이 못했어요.
근데 저는 진짜 그 이상혁 선수의 어떤 존재감을 또 한 번 느낀 게 앞선 경기에 강민종 선수의 all kill도 이상혁 선수가 브리핑이 돼서 두 명을 내어준 거고, 지금도 중간에 그 롱에서 이 킬을 이상혁이 안 해줬으면 강민종이 제물이 잘 서든어택 나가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니 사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상혁이 아니었으면 이거는 못했다는.
그러니까요.
이거는 사실 우리가 뭐 중간에 짭상혁이니 뭐 이거는 왜냐면 페이커의 예, 페이커의 존재감이 크니까 e스포츠에서 그리고 그런 건데 맞아.
아, 아, 다 농담이에요. 그렇죠. 팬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잘못 건드리면 예, 이 리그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요. 저희 큰일 나는 거예요. 맞습니다. 페이커 팬들 여기 넘어오면 누가 그 이름을 언급하였는가 이거 한마디 하면 끝나는 거예요.
예. 아, 너무 큰일 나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꼭 잡을 붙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아.
예.